제가 궁금한 게 그거예요. 이천십사 년에 사실 윤석열이 완전 개털이었잖아요. 이 대구 고검의 평검사로 가 있었고 쫓겨나 있었고.
예, 예.
근데 어떻게 한국증권금융이 이 큰 돈을 갖다가 김건희가 연결돼 있는 이것으로 추정되는 비마이카에 이걸 갖다 덜컥 팔십억을 집어넣을 수가 있었겠느냐.
음, 김건희 권오수의 독자적인 무슨 인맥이 작용했을 가능성도 특검이 수사를 해서 확인해야 되겠죠.
김건희 일가가 어쨌든 사업을 윤석열이란 그 뒷배를 이용해서 검찰 권력을 이용해서 했다 이렇게 그것도 물론 있겠지만은 뭔가 우리가 모르는 어쩌면 진짜 김건희가 진짜 어떤 다른 우리가 모르는 권력이 있는 거 아닌가.
네, 예. 음.
예.
저 당시에 김예성 씨가 이천십삼 년 십사 년에 뭘 했냐면은 최은순 씨, 윤석열 장모가
예.
음.
지시를 해가지고 성남시 도촌동에 땅 매입할 때
음.
예.
잔고 위조였지.
그때 잔고 위조를 해, 해가지고
예.
네, 예.
예.
그때, 네, 그걸
집행유예 받은 때예요.
그치.
그 정도로 이천십삼 년도에 김예성 씨는 이 집안에 정말 험한 일을 해주는 집사였단 말이에요.
예. 음. 예, 예.
근데 그 사람이 설립한 자본금 일억밖에 없고 적자인 회사에다가 한국증권금융 같은 데가 턱하니 회사채를 막 몇십억 원씩 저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예.
저거는 저는 수사 대상이라고 봅니다.
오히려 거꾸로 저는 둘이 결혼한 게 진짜 미스테리였거든요. 김건희 일가가 암만 돈이 많다 하더라도 뭐 몇천억 막 이런 자산가는 아니잖아요.
음. 음.
근데 왜 결혼을 했을까라는 게
그냥 이제 추, 추정은 있는데 어, 윤창호라는 사람이 내내 저 기재부 관료 출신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금융정보 분석원장을 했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윤석열이가 검사 생활을 하면서 제일 공을 들였던 게 이 금융 쪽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예.
세상은 검찰하고 이 돈줄만 쥐면 지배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거든.
어, 어.
어.
예.
얘들이 실제로 교류하는 걸 제가 본 적도 있고 거기에 또 파견을 많이 나간단 말이에요.
음. 예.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증선위 뭐 다 가잖아요.
그렇지. 예.
검사들이. 거기서 인맥 만드는 거거든.
돈 만지는데
예, 윤석열이가 쫓겨나 있건 말건 어쨌거나 그 인맥은 살아있는 거고 그 과정에서 오히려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이니까 이게 마누라 이런 일 하는데 좀 도와달라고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고 봐요.
음. 그거는 설득력이 있네.
예, 네.